입니다. 악동팀입니다. 오늘은 제가 거지 키우기를 할 건데요.
너덜너덜 상처 투성이에 너와의 추억도 이제 그만 놔주기로 하자.
제가 어 한지 이렇게 이틀 차밖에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음, 아직 사백오십 레벨밖에 안 돼서, 근데 제가 전에 딱 한 번 해봐가지고 지금 지금 벌써 끝까지 다 외웠거든요.
우리 추억 여기까지 무지개 빛으로 흩어져만 가네. 아, 그때 그 말 기억은 나니?
근데 애가 좀 <gasps> 일주버렸다.
반복했던 쓸데없는 싸움 우리 추억 여기까지야.
미쳤다. 거의 뭐 워터파크를 샀어.
엉망진창이네. 정말 미안했어.
다보탑 있을 건데.
Tick tock tick tock 손을 놓고 딩동딩동 멀어져가네.
다보탑 없네. 아, 다보탑 있네. 지금 내가 다보탑 쓰거든요. 아, 여기는 말이고요.
Tick tock tick tock 한 발 두 발짝 딩동딩동 다시 한번 흩날리는 바람에 날아가.
태권도장에서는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공원 이렇게 다 이렇게 누르면은 할 수 있는 데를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차라리 너를 너를 미워했다면 만남도 이별도 없었을 텐데 그래도 다시 다시 사랑에 빠져 눈물로 밤을 보내겠지.
나는 거지 하거든 언제는 거야? 응, 그냥 그런 말한 김에 들어보려는 거다. 저는 쉽게 국어 배워보라고 왔어요.
아, 하나 하나 태워버리면 결국 모두 지워버린다면 그래도 나는 나는 너를 못 잊어.
뭐? 뭐하러 쉽게 국어를 배워? 내가 쉽게 국어 모두 강사가 하는 효과를 가지고 지금 십 분 전에 학원을 차린 거야. 아, 그래. 지금 이게 하!
왜 이렇게 바보 같은지.
이거? 점점점 해결하고 이렇게 강사고요.
돌아보면 항상 먼저 이러고 항상 먼저 가버리던 너를 이제 따라가지 않아.
그래서 명언 시간과 무기입니다. 오바이가 하고 여, 여섯 사랑해도 안녕.
별거 아니었어 너와의 사랑도.
댄스 가수 안녕. 아직도 난 잘 들어가.
Flip tap flip tap 너를 지우고 swipe tap swipe tap A R T Flip tap flip tap 전화번호 문자 목록 swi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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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지워 주룩주룩 미련이 흐르네.
글쎄 아무리도 항상 좀 영향 생길지도 몰라. 뭐 걱정 마. 나는 넌 잘 될 거야. 후후. 뭐 그런 말이라도 들으니 좀 위안이 되네. 잘 될 거야. 힘내라고. 고마워. 다음에 또 보자. 응. 어디 하나 집에서 먹어야 되겠지. 대학 주변에 있으니까 좀.
차라리 너를 너를 몰랐더라면 이런 일들도 없었을 텐데 결국엔 우린 우린 아니었나봐.
앞으로 아, 뜨거워. 더 이상 하는 게 없지? 네. 은행에서 한번 저축해 볼게요.
다시는 마주치지 말자. 이제 이제 끝내버리자.
<laughs> 대박마마 회장님, 무엇이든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너는 나를 사랑하긴 했니?
저축하고 어떻게 필요한 게 있으면 <gasps>
이젠 너를 너를 놔줄게. 안녕. 조금은 후회하겠지만.
아, 아저씨, 아저씨. 아이, 참, 앞으로 저 저축할 건데. 야, 저축 안 하는 게 더 나아. 저는 이제, 이제까지 받았을 거야. 그래서, 회장님 나와주셨습니까? 아, 저는 그냥 이것은 우리에게 회장실 뭐든지만 시켜주세요. 아니, 그저 저, 저축 좀. 어, 이거 백 원이십니까? 오늘 천 원. 팡. 근데 전세 이상해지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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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뭘 보려고 하십니까? 저축하셨어요. 또 이번에 얼마인가요? 일억? 아니면 십억?
차라리
백억이요.
차라리 먼저 먼저 말해줬으면 서로
와! 점점점.
어서, 어서 해주세요.
깨끗이 떠났을 텐데 결국엔 내겐 내겐 상처뿐이야.
거지, 아, 아니, 사장님, 근처에 오셨어요? 저 축하하는데 또 얼마나 십억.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그억 사장님 구억이요. 구억, 이백십억.
지금 동안 수고 많았어.
프렌즈 홈스를 가져갑니다.
이제 행복하길 바랄게.
음, 저 축하하는데 거지 주제 무슨 돈이 따뜻 너무 시켜줄게.
너를 떠나. 그래 그래 진짜 끝이야.
이백, 이백, 이백인데 얼마?
처음부터 너는 나를 띠꼬띠꼬
일억. 저는 돈 주면 안 돼요. 사장님께 준 돈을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하고 네, 그렇지만 한국에서는 좀 비싸요.
띵동띵동.
뭐가 있죠? 특별히 드시면서 이 작성해주세요.
응응.
어라, 넌 대학생 아이가? 어? 사장 어제 책도 봤니?
따라따따따라따라따
응, 가끔 책이나 그 편의점 가면 어, 도서관 읽거든. 아, 그래? 대단하네. 응, 부자다.
따따라따따라따라따라따.
왕자 거지.
너덜너덜 상처 투성이에 너와의 사랑도 이제 더는 붙잡지 않을래.
내가 너보다 훨씬 부자야. 난 성과가, 성, 성과, 성과 강한 땅을 가지고 있어. 그거 얼마, 그거 얼마 정도 해?
너를 더는 사랑 안 할래.
구억짜리면 십 조는 될걸.
정말 간단하지.
큰 돈이네. 그거 부천게 물려서 사버린다.
다신 보지 말자.
헉, 더 이상 할 일 없겠다. 열 시, 열 시가 되면 이렇게 잠을 자요. 어? 오십 퍼센트 특가리네, 좋대. 예? 이게요? 일절. 아, 마땅히 가지, 못 가지겠는데, 나는. 너무 비싸가지고, 나. 너무 싼데, 그, 저는 못 가져야지. 제가 초딩이라가, 초딩이라 가지고. 육십석, 팔억 이천사백, 육천구십육 원. 저는 이제 이렇게 많이 모았고요. 이거는, 이것도 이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자가 있어요. 아, 자산. 아, 근데 이자까지 주잖아요. 이렇게 주니까 더 좋습니다. 저은행에서는 좀 더 많이 주고 국가를 살 이렇게 돈도 많아도 한국이 제일 비싸더라고요. 아무, 아무래도 이거 만드는 분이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구나. <gasps> 백 회원입니다. 야, 백 회원이 얼마냐 얼마냐. 야, 이거 우리나라 다 사고도 남겠는데요. 제가 특별히 팔까요? 아, 아닌, 아닌데. 하, 내가 망하는데. 알았어. 여러분들 위해 하겠습니다. 내 돈. 아, 이천밖에 안 됐다. 아씨, 괜히 그 야외 쇼핑몰 구글 뭐 할인 매장이 필요하겠어. 이제 한 푼 말해가서 돈을 줍시다. 아까 달려갔죠?
이렇게 아까 다른 것들은 또 별도로 할 거다. 이렇게 전부 저축, 이렇게 저축, 이렇게 이렇게 바로 벌어지는 거야. 저축을 해주는 게 바로 저축. 보세요. 벌써 편의점 어, 합법 먹게요. 더 이상 할 일은 없겠지? 테크노 이제 승급이에요. 승치다. 과연 노란 노란에서 꺼낼 수 있을까요? 콤보 삼십 퍼센트가 돼야 돼요. 좀 지금 아예 삼 콤보예요. 육 콤보, 칠 콤보, 팔 콤보, 구 콤보, 열 콤보, 열한 콤보, 열두 콤보, 열둘, 열세. 근데 더 빨리 돼요. 이게 이거 올라가면 더 빨리 내가 더 빨리 이렇게 진행하기 때문에 네, 타이밍을 잘 맞춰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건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아하, 이십팔, 이십구, 삼십. 아, 드디어 제가 노 무한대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물약 세 개가 있죠. 파란 물약. 파란 물약 좀 더 해볼게요. 네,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자, 한번 한번 더 돈 많이 벌어주겠죠. 할 겁니다. 자, 이걸로 조금 다 했으니까 백화점 명품 구걸복이라든지 인점 지켜야지. 저는 이것보다 뭐 아래로 아, 맞다. 일단 운동하고 피씨방에서 배그를 해야지. 배그 같은 게 리그 오브 레전드 겁니다. 이렇게 돈을 벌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십 분 정도 되면은 음 이제 영상 안 하, 영상을 닫을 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됐죠? 네, 내일까지 찍으면 됩니다. 자, 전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일곱 개 받고, 에리아스는 천억이에요. 이게 딱 한 개. 절대 안 찢은다고 보세요. 보여줄게요. 카드, 카드를 누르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피사의 사타, 이렇게 다 저희 알바가 다 돼 있고요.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 폰 옛날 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 이해를 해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키네마스터를 안 찍고 오프닝만 하겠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제가 뭐 말하려 했죠? 아, 맞다. 백화점, 백화점. 백화점 뭐, 잠깐만요. 백화점 왜 없지? 제가 가, 그냥 갈게요. 어, 백화점. 다시 한번 뭐. 백화점 뭐, 백화점. 아, 쇼핑몰. 잠깐만요. 메리아스 구십. 스테이션. 이런 것들을 일 회 천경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네요. 양봉에 일경이면 미쳤다. 말이 안 되죠. 은행에다 또 저축할게요. 백억을. 다 공간에 따라 바로 바랄게요. 이렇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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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축하기. 바로 저축하기. 기체물 또 저축할게요. 자, 이제 그럼 영, 영, 이만 영상은 이만까지, 지금까지 바이로.